저는 오늘 약간 농담을 보태가지고 옥순씨가 울었잖아. 옥순씨가 광수씨랑 대화하다가 운 게 현타가 온 것 같아요. 옥순씨가 광수씨랑 대화하다가 울었거든요. 옥순씨가 오늘 광수씨랑 데이트하는데 연기는 나한테 와, 고기도 못 잘라, 기껏 첫 번째 데이트인데 무한리필집에 가가지고 완전 시끄럽고 애들은 울고 비명 지르고 옆에서 넘어지고 난리 났어. 그러니까 옥순씨가 안 그래도 이제 멘탈이 흔들리고 완전 오늘 하루가 피곤했단 말이야. 근데 저녁 데이트도 광수씨한테 걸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옥순씨가 안 그래도 심적으로 많이 힘든데 광수씨가 옆에서 느낌표 얘기하고 따옴표 얘기하고 물음표를 따옴표로 바꿔야 된다, 느낌표로 바꿔야 된다 이러니까 옥순씨가 힘들어 죽겠는데 자꾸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자기는 그냥 농담한 건데 광수씨한테 저한테 빠지면은 못 태어나와요 이렇게 농담한 건데 광수씨는 너무 진지하게 완전 그냥 과몰입하니까 너무 부담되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고 내가 여기 왜 나왔나 싶고, 분명히 내가 나는솔로 나온다니까 친구들이 응원해주고 주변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힘이 되어줬는데 광수씨 같은 사람한테 계속 묶여있으니까 옥순씨가 현타가 제대로 온 거지. 그래가지고 벅차 올라서 눈물이 나온 것 같아요. 옥순씨가 눈물이 나온 이유, 저는 그렇게밖에 뭔가 좀 생각이 안 들었어요. 옥순씨가 나이가 서른인가 스물아홉인가 그렇잖아. 옥순씨도 이제 가볼 때 가보고 다 했단 말이야. 친구가 벤틀리 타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옥순씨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무한리필집을 가본 걸지도 몰라요. 옥순씨가 생각하는 기준이라는 게 아무래도 약간 좀 조용하고 뭐 룸이 있는 그런 음식점이나 레스토랑 이런 거를 이제 기대를 했을 텐데 딱 가니까 완전 시장통에다가 덥고 옆에서는 애들이 울지 비명 지르지 넘어지고 난리 났지 사람들 막 시끄럽지 광수가 말하는 거 들리지도 않지 그냥 완전 그냥 멘붕이었을 거야. 아마 그랬을 거라고. 그리고 저는 옥순씨가 이제 겨우겨우 참았는데 어디서 또 터졌다고 생각하냐면은 광수씨가 휴지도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쭉 뻗었잖아. 거기서 되게 싫었던 것 같아요. 광수씨가 이제 다행히 팔이 짧아가지고 옥순씨 얼굴에 안 닿았는데 어쨌든 옥순씨는 그 시도만으로도 너무 놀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옥순씨가 도저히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싶어도 마땅히 뭔가 힘든 거야. 여러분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남자분들 공감이 되실 텐데 군대 갔는데 선임들이 다 악마밖에 없어. 근데 군대 저녁 날은 아직도 많이 남았고 뭔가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옥순씨가 탈출하고 싶은데 탈출이 안 돼. 지금 사박 오일 중에 겨우 이제 아직 절반도 안 갔기 때문에 옥순씨가 그래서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싶어도 다른 사람도 뭐 그냥 뭐 그냥 그렇고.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가 옥순씨가 의외였어. 옥순씨. 저는 옥순씨 이분은 진짜 본인이 분명히 모쏠인 거를 숨겼을 거라고 저는 약간 의심을 많이 하면서 봤는데 옥순씨는 진짜 모솔 같더라. 광수씨한테 되게 착하게 대하는 거 보니까 진짜 모솔 같더라고. 저는 옥순씨가 또 취미가 게임이라 해가지고 게임하는 여자분들이 입이 험하고 담배 피고 막 좀 약간 좀 그런 분들이 많거든. 욕도 많이 하고 특히 롤하거나 디스코드로 막 그렇게 욕하고 막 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옥순씨는 진짜로 되게 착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옥순씨가 의외였어요. 옥순씨가. 오히려 광수씨가 그렇게 할 때 옥순씨가 막 그 티낼 줄 알았거든. 짜증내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옥순씨 끝까지 막 표정 되게 착하게 있고 광수씨한테 얘기 집중해서 들어주려고 그러고 나는솔로 십 기 정숙, 십 기 정숙님은 시끄럽다고 막 오만 인상 쓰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옥순씨는 진짜 되게 순수하신 것 같아요. 오늘 그게 되게 의외였어요. 저는 무한리필집에서 옥순씨가 좀 되게 짜증내고 십 기 정숙님처럼 그럴 줄 알았는데 옥순씨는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